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선 좀 제목 자체가 좀 낯설죠. 제목 자체가 낯설기 때문에 <laughs> 아마 우리가 이거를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동기부여가 생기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알아야 될 이유가 여러분들 그 당기 순이익에 대해서는 아시죠? 당기순이익은 이제 손익계산서에 나오잖아요. 맨 아래. 근데 여러분들 기타 포괄 손익도 한번 들어보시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총포괄 손익도 들어보셨고요. 근데 들어보시긴 했는데 자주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재무 분석할 때 그래서 잘 낯설긴 한데 요거 좀 보여드릴까요? 이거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이렇게 뭐 NAVER 금융이라든지 이런 데 가보시게 되면 손익계산서가 있잖아요. 근데 앞에 포괄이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손익계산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네, 당기순이익이죠. 당기순이익을 보는 건데, 근데 총 여기 포괄손익이라고 써 있으니까 여기 총포괄이익이라는 게 있겠죠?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그 사이에 기타 포괄이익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주로 이제 손익계산서에서는 당기순이익만 봤는데 기타 포괄 이익도 있거든요. 그래서 총포괄 이익이 되는 거고, 당기순이익에다가 기타 포괄 이익을 더하게 되면 총포괄 이익이 돼요. 근데 이걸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당기순이익도 자본 항목에 들어가죠. 뭐 자본 항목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자산이겠죠. 여기가 부채고 여기가 자본. 자본 항목에 이익 잉여금이 뭐가 쌓이죠? 당기순이익이 들어가죠. 근데 기타 포괄 이익과 이 총포괄 이익이잖아요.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기타 포괄 누계액이라고 했어요. 총포괄 누계액. 뭐가 있냐면은 네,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뭔지. 이게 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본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본은 재무상태표에 있겠죠.
재무상태표 부채 아래 있겠죠. 부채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 보면은 자본금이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가 자본 항목입니다. 당연히 그 위에는 부채겠죠. 부채 항목이겠죠. 그 다음에 뭐 저 자산까지 있으니까 뭐 자산도 있는 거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본이 있잖아요. 자본 총계. 여기가 자본이에요. 자본. 그러니까 이 여기부터 해가지고 이 아래 여기가 자본 항목입니다. 자본금이 있죠. 그 아래. 자본금 아시죠? 자본잉여금 있죠. 또 여기에 이익잉여금 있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따라오기가 쉽진 않으실 건데 자본총계 있어요. 여기 자본총계. 이게 자본이죠. 자본. 그 아래 자본금이 있고 자본잉여금이 있고요. 이익잉여금이 있어요. 자본 항목에는 기본적으로 대표적인 것이 자본금이 있고 자본잉여금이 있고 이익잉여금이 있죠. 이게 대표적인 거죠. 우리가 많이 활용을 했죠. 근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 기타 포괄 이익 누계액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금액도 적지 않아요. 이 적지 않은 금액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거는 삼성 SDI인가요? 삼성 SDI는 이익잉여금이 7조 원대죠. 7조 7천억, 8조 1천억 뭐 이렇게 됐죠. 9조 1천억 이렇게 됐죠. 자본잉여금은 5조 원대죠. 근데 기타 포괄 이익 누계액 보시게 되면 1조, 1조 2천억, 1조 1천억, 1조 3천억, 1조 3천억. 기타 포괄 이익 누계액도 적지가 않아요. 숫자가. 그래서 이 자본총계는 대표적으로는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이 대표적이긴 한데 기타 포괄 이익 누계액이라는 항목도 있다는 거죠. 이 금액이 적지 않죠. 물론 자본잉여하고 이익잉여보다 작긴 작죠. 좀 많이 작죠. 한 20% 정도 수준으로 작지. 한 5분의 1 수준 정도? 작긴 한데 그래도 금액은 있어요. 근데 이 금액을 우리가 아실 필요가 있어요. 왜 이 금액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아셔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희한하게 이런 금액에서 이 회사의 어떤 경영 전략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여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아까 전에 우리 손익계산서에서 봤던 금융자산평가, 뭐 당기손익, 공정가치 이 항목이 똑같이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손익계산서에, 포괄손익계산서에 있던 내용이 일로 반영이 된다는 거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거 지금 우리가 자본에 대해서 보고 있잖아요. 자본. 자본금, 자본잉여금, 기타 포괄 누계액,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그 기타 포괄 누계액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이건 이제 나중에 자세하게 공부를 할 거예요. 근데 이번 시간은 자세하게 공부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너무 개념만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다시 포괄 손익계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당기순이익이 나오죠. 총 포괄 이익이 나오죠. 그 중간에 기타 포괄 이익이 나오죠. 기타 포괄 이익이 누계가 되면은 누계이익이 나오겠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게 그냥 손익계산서라고 얘기한다면은 당기 손익으로만 보시면 되는데, 이 기타 포괄 이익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타 포괄 이익이 적지 않잖아요. 이거 단기 순이익이 2조 8천억, 4조 2천억이 막 이러잖아요. 물론 여기서 기타 포괄 이익이 줄어들긴 하는데, 네, 이거에 대한 어떤 연관관계를 우리가 알 필요도 있긴 하거든요. 회사 경영 전략 분석할 때. 우리는 이제 저거잖아요. 우리는 회계사가 아니라 세무사가 아니라 우리는 이 회사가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어디다가 집중하고 있는지, 이 회사가 어떤 경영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지, 돈의 흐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기타 포괄 이익이란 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좀 공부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이번 시간에 기타 포괄 이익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항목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하긴 하는데 그냥 이게 있다는 거예요. 포괄 손익계산서? 포괄 손익계산서만 얘기한다면 뭘 얘기한다고 했죠? 네, 당기 순이익을 얘기하는 거고요. 포괄 손익계산서라고 한다면, 네, 기타 포괄 이익을 플러스한 총포괄 이익을 얘기하는 거고. 근데 여기는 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NAVER 금융에는 포괄 손익계산서라고 써 있어가지고 당기 순이익을 보고 그 다음에 기타 포괄 이익, 그 다음에 총포괄 이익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또 다른 거 보게 되면 또 그렇게 되어 있지도 않아요. 뭐 이거 HTS에서 제공해 주는 건데, 여기 보시게 되면 제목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포괄 손익계산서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면 총포괄 이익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또 여기는 이렇게만 나왔어요.
그냥 단순하게 여기 단기 순이익만 나왔어요. 제목은 포괄 손익이라고 썼는데 단기 순이익만 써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긴 한데 그냥 정보를 어디까지 제공하느냐 그 차이인 것 뿐인 거죠. 솔직히 이렇게 단기 순이익만 나왔으면 그냥 손익계산서라고만 얘기하면 맞죠. 맞는데 왜 얘는 이렇게 한 거야? 아, 그치. 근데 제목이 포괄 손익계산서라고 되어 있지. 뭔 말인지 구분이 이제 가시죠? 이 포괄 손익계산서하고 손익계산서의 차이가 뭔지. 우선 요 개념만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이 개념만 이해하시는 것만 해도 대단하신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이 <laughs> 제 방송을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하시긴 한 건데, 이게 솔직히 되게 낯선 부분이고 약간 피부에 와닿는 <laughs> 느낌도 없고 약간 그럴 거거든요. 동기부여도 잘 안 생기고. 근데 이제 이런 거 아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투자할 때 도움이 많이 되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얘기하니까 이해가 되셨을 거라 좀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 단기 손익과 기타 포괄 손익 이거 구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회계적 거래에서 자본거래는 우리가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자본거래. 자본금에 아까 보여드렸죠. 대표적인 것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이 요거 자본거래입니다. 자본조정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한번 공부를 할게요. 자본금은 아시죠? 자본잉여금까지 아실 건데 자본조정이 약간 낯설긴 할 겁니다. 이 자본잉여금 것을 이 자본조정에 이렇게 반영을 하는데요. 나중에 한번 공부를 할게요. 이게 이제 그래서 여하튼 간에 자본잉여금도 뭐 증자를 통해라든지 그걸 통해 가지고 자본잉여금 같은 걸 하잖아요. 거기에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자본거래죠. 자본거래. 자본 외 거래. 이건 자본거래가 아니라 진짜 얘는 수익 관점이잖아요. 수익. 자본거래 외라고 써있죠. 그래서 총포괄 손익 이렇게 했고, 단기 손익을 반영하게 되면은 그거는 뭐예요? 단기 손익이니까 당연히 단기 손익이 있고 그것은 이익잉여금에 반영이 되는 거죠. 네, 단기 손익은 이익잉여금에 반영이 됩니다. 요거 아까 설명드렸죠. 이제 이게 누적되게 되면 이익잉여금도 계속 누적되겠죠. 단기 손익에 미반영되는 거. 단기 손익에 미반영되는 것은 기타 포괄 손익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갑니다. 여기는 이제 자본 항목이죠. 자본 항목. 이렇게 써야 되나? 약간 좀 구분하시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긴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자본 쪽이죠. 자본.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죠. 여기 자본 항목. 여기는 뭐죠? 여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여기는 이제 여기 기타 포괄 포괄 손익 계산서. 손익 계산서 해드렸는데 이렇게 이해가 되죠. 이렇게 나눠죠. 그래서 당기손익에 반영되는 것은 당기순이익은 자본 항목에 이 잉여금으로 되는 거고, 당기손익 미반영되는 부분은 기타 포괄 손익으로 가는 거고, 자본 항목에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가는 거죠. 손익계산서, 포괄 손익계산서에는 당기순이익이 있고 기타 포괄 손익이 있고, 자본 항목에 이 당기순이익은 이 잉여금이란 계정으로 들어가고, 기타 포괄 손익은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시죠? 여기까지 따라오실 수 있죠. 뭐 어렵진 않죠. 약간 이번 시간에는 개념만 잡으시면 돼요. 개념만. 디테일하게 가는 건 아니니까 개념만 잡아 놓으시면 네, 될 듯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구분이 어떻게 됐냐. 여기 내용은 어떤 것은 왜 당기순이익으로 가고 어떤 것은 기타 포괄 손익으로 가느냐. 이 구분의 차이는 뭐냐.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왜 어떤 거는 당기손익으로 가고 어떤 건 왜 기타 포괄 손익으로 가느냐. 그 구분의 기준은 무엇이냐. 그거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 경영성과 평가에 대한 관련성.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과 경영성과 평가에 대한 관련성이 있으면 그게 관련성이 크다. 그러면 단기 손익으로 가는 거고, 관련성이 적다. 그러면 기타 포괄 손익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이유가 왜 작성하죠? 경영 성과 평가를 하기 위해서 손익계산서를 작성하잖아요. 미래 현금 흐름에 대한 예측과 경영 성과에 대한 평가의 관련성이 크다. 그러면은 그것은 어떤 항목으로 들어간다? 네, 당기손익. 하지만 경영성과 평가에 대한 관련성이 크지가 않아. 그러면 기타 포괄손익으로 간다. 이쪽으로 간다. 자산과 부채 미실현 평가 손익 중 일부. 장기 투자 주식의 평가 손익은 기타 포괄손익. 자산과 부채의 미실현 평가 손익. 약간 이제 그런 내용들은 기타 포괄손익으로 간다. 뭔가 좀 어렵죠? <laughs> 설명이. 자산과 부채의 미실현 평가 손익. 그러니까 뭐 기타 내용. 그러니까 메인 내용은 영업활동에 대한 메인 내용은 일로 다 들어간 거고, 아, 이거는 좀 메인, 영업활동에 대한 메인으로 들어가기는 어렵겠다. 그러면 네, 기타 포괄손익으로 들어가는 거야. 미래 지속성. 그러니까 미래 지속성은 뭐 그냥 이거예요. 결국에는 여기에 뭐 이런 거 써 있는데, 1, 2, 2번하고 3번 써 있는데 2번, 3번은 좀 알아듣기가 좀 어렵죠. 그냥 1번만 보시면 돼요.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 경영성과 평가에 대한 관련성이 크다. 그러면 당기손익. 나머지는 그냥 기타 포괄손익으로 들어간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대부분 다 당기손익이에요. 근데 당기손익으로 넣기는 좀 그렇다 하는 것은 기타 포괄손익으로 넣는 겁니다. 뭐 그냥 이제 회계 기준에서는 기타 포괄손익으로 제시된 항목 외에는, 네, 기타 포괄손익으로 제시된 항목 외에는 당기손익으로 분류된다. 그러면 반대로 보면 되겠죠. 기타 포괄손익에서 제시된 항목이 무엇인가를 알면 되겠죠. 그 아까 전에 우리 보셨죠? 여기 계정이 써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뭐 굳이 우리가 지금 설명할 건 아닌 거니까. 이런 항목에 포함되는 내용들은 그냥 기타 포괄손익으로 들어가고 그거 외 것들은 다 당기손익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너무 디테일하게 접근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이 있는데 왜 저거를 손익계산서를 포괄손익계산서라고 얘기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했던 시간이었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약간 큰 그림만 좀 이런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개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 뭐 이렇게 하잖아요.
나눠서 여기가 이제 자본이라고 하고 여기가 부채라고 하고, 아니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말이 꼬이지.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자산이잖아요. 이쪽에 자산. 여기가 부채잖아요. 그 아래가 자본이잖아요. 요런 구분만 아셔도 큰 그림이 보이잖아요. 예, 그런 가운데서 포괄손익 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포괄손익 계산서에 매출액이 있고, 그쵸? 그 다음에 그 아래 뭐 영업이익이 있고, 그 아래 당기손익까지 있어. 근데 또 그 아래 뭐가 있냐면 기타 포괄손익 누계를 포함된 총포괄 손익, 총포괄 이익이 있어요. 약간 이런 개념을 아는 거죠. 그리고 요것이 또 어디에 당기순이익은 어디다 포함돼요? 자본 항목에 이익 잉여금에 들어가는 거고, 총포괄에서 기타 포괄 손익은 어디 들어가요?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에 들어가고 자본 항목에. 약간 이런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이 시간을 진행을 한 거죠. 뭐 그거에 대한 기본 구분 기준은 뭐 이렇게 있는 건데, 이것까지 우리가 뭐 신경 쓸 영역은 아니고 그냥 이렇다는 것만 알면 되는 거고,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들어갈게요. 이번 시간에 약간 이런 큰 그림이 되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셔도 엄청난 걸 얻게 되는 거예요. 이걸 제가 사전에 공부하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사전에 이걸 공부를 해 놓으셔야지만 나머지 그 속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것도 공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어떤 걸 공부하셔야 되냐면 재무상태표 가보시게 되면 뭐 이런 거 있어요. 뭐 단기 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뭐 기타 포괄, 이건 유동자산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공부하셔야 돼요. 이거 공부하시려고 한다면은 <laughs> 그러면 이제 이거 오늘 공부했던 이 개념 있잖아요. 이 개념이 머릿속에서 개념이 딱 잡혀 있어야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제 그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이번 시간에 그냥 개념만 좀 잡아주세요. 손익계산서에 포괄손익계산서에 당기순이익과 기타 포괄손익으로 구분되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총포괄손익이 있다. 네. 그 정도만 이해해 주셔도 좀 더 다음 시간에 좀 더 깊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 요 정도 진행할까요? 네, 많이 도움되셨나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